장입니다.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입니다. 말씀기 페이지로는 50페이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입니다. 말씀기 페이지는 50페이지입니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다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네, 같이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 비전 신앙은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을 나타내시는 구원자가 되십니다. 입니다. 성경 말씀 요한복음 1장 14절을 같이 볼까요? 요한복음 1장 14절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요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이 세상의 그 어떤 존재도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과 바꿀 수 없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어제의 말씀에서는 사도들을 많은 사람들이 핍박하고 잡아 감옥에 가두고 고통을 주었지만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이제는 가말리엘이라는 존경받는 사람을 통하여서 이전보다 더 급속도로 예수님을 전하는 형식이 되었다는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이 나옵니다. 바로 12사도와 그 제자들이 나오는 오늘 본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상황 중에서 작은 문제가 하나가 생겼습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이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하는 것이었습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왜 원망했겠습니까? 초대교회 믿는 제자의 수가 계속 증가함에 따라서 매일매일의 구제에서 헬라파 유대인 과부들이 푸대접을 받게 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이 히브리파 사람들에 대하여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더 쉽게 말하면 내가 지금 생활이 어려워서 교회에서 쌀을 지원받고 있는데 지원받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원래 지원받던 내가 뒤로 밀려나고 양도 줄어들게 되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전도받은, 다시 말하면 새로 믿는 초신자들을 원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더 간단하게 말해서 내 밥그릇을 뺏기니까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가장 큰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구제와 복음 전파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예루살렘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자기 재산을 팔아서 교회에 헌납하고 또 신앙 공동체 생활을 하는 가운데 사도들을 중심으로 복음 전파에 매진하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믿는 자들뿐만 아니라 불신자인 유대인들에게도 칭찬을 들을 만큼 은혜와 사랑이 넘쳤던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규모가 점점 커지게 되자 내부적인 갈등이 있어서 난 것이 바로 본토 출신의 사람들과 또 외국 나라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과의 그런 갈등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12사도들만으로 해결할 수 없으니까, 교회 행정적인 업무를 감당하기 어려우니까 예루살렘 교회에 필요한 7집사를 세우게 됩니다. 사실 당시의 사도들은요, 구제와 같은 교회의 행정적인 업무에서 밀려나서 사도들 본연의 임무인 복음 전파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7집사를 세워서 집사들로 하여금 사도들을 대신하여서 구제를 비롯하여서 교회의 여러 가지 행정적인 업무를 담당하게 하고, 사도들은 오직 복음 전파와 성도들을 위한 기도에만 전념하기로 힘썼다는 것이지요. 이렇게 해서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처음으로 조직을 갖추게 되고 교회 내부에서 발생한 갈등을 슬기롭고 지혜롭게 해결함으로써 사도들을 대신하여 구제를 비롯한 교회 여러 가지 행정적인 업무를 담당하게 했던 그런 집사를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무리까지 예수님을 믿게 됩니까? 7절에 보니까요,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까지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성령의 역사입니까? 온 교회가 하나가 되어 자신이 가진 것을 내어놓고 서로를 위해 양보하며 헌신, 봉사하는 모습, 그리고 복음 전파하기 위하여서 지혜를 모으는 것까지 너무도 이상적인 교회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동광제일교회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양보하기를 즐겨하고 서로 돌봐주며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 말입니다. 그 누가 보다도 여기 모이신 성도님들이 그 사랑의 주축이 되시기 바랍니다. 교회란 곳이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과 은혜가 넘치는 곳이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주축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어떠한 교회가 되어야 하는가, 우리 교회는 어떠한 교회가 되어야 하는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교회는 화목해야 합니다. 본문 1절에서도 보았지만 헬라파 유대인들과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서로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왜요? 시기와 질투로 인하여서요. 그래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말들이 커졌기에 12사도들이 머리를 맞대고 대안을 세운 것 아니겠습니까? 교회가 수만 명에 이르면서 문제가 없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서로 간에 불화가 생기고 불협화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불화가 생기면 교회에 아무리 성도들의 수가 많아진다고 해도, 머리가 많아진다고 해도요, 올바로 성장할 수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9장 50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아멘. 다투고 분쟁하는 이 세상을 화목하게 만드는 소금의 역할을 해야 하는 교회가 스스로 나뉘어 다투고 분쟁을 일으킨다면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세상의 많은 교회들이 다투고 또 분쟁하여서 부끄러운 일들을 많이 만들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여기 모이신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동광제일교회는 그런 것들이, 그런 다툼과 부끄러운 것들이 없게 생활하고 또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은 나와 취향이 다르고 또 나와 사회적 수준이나 계층이 다르다고 해서 그리고 나와 가치관이 다르다고 해서 나의 바로 옆에 있는 성도님들을 배척하거나 또 깔보는 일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모두 한 형제요 자매라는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의 눈과 사랑으로 서로를 바라봐주고 진정한 화목한 교회를 함께 만들어가는, 그렇게 올바로 성장하는 우리 동광제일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교회는 구제뿐만 아니라 말씀에도 집중해야 합니다. 본문 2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2절 시작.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우리 동광제일교회는 지역에 대하여서 많은 구제를 하고 있습니다. 담당하고 있습니다. 토스트 전도부터 시작해서 또 사랑의 쌀 나눔, 노인정의 선물 전달하기, 지역 청소하기, 이웃사랑 나눔까지 그렇게 많은 구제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에 보니까 구제만 한다고 해서 올바른 교회가 될 수 없다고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12사도들은 복음 전파의 사역뿐만 아니라 구제와 모든 행정적인 절차까지 다 해야 했기에 그 결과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라는 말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 말씀을 보면 구제와 함께 말씀 전파는 너무너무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 전파는 뒷전으로 하고 구제 사역만 한다고 하면 교회는 세속화된 사회 사업장으로 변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매년마다 새로운 구제 활동을 계획해야 하고 새로운 대상을 물색해야 하며 아이디어를 짜내지 않으면 무능한 교회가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구제 없는 교회, 구제 없는 교회는 사랑이 없는, 즉 말씀만 난무하는 교회가 되고, 또 반대로 말씀 없는 교회는 사회의 한 자선단체밖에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동광제일교회는요, 말씀과 구제가 균형을 잘 이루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때로는 너무 균형을 잘 맞춰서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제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말씀을 듣는 것에도 귀를 기울이며 모이기에 힘쓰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교회는 마땅한 자격을 가진 직분자를 세워야 합니다. 본문 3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3절 시작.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아멘. 3절은 사도들이 자신들이 하던 구제와 봉사의 직무를 대신해 줄 사람들을 택하도록 성도들에게 명령하는 장면입니다. 이 명령으로 인하여서 최초로 집사라는 직분이 생겨나게 되지요. 집사라는 말은 쉽게 말해서 분주하게 봉사하는 자라고 합니다. 어떻게요? 그냥도 아니라 분주하게 봉사하는 사람이 바로 집사라고 합니다. 집사의 자격 조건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3절에 나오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성령 충만한 성도는 늘 하나님과 교제하는 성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집사의 자격 두 번째는 지혜가 충만한 사람입니다. 여기서 지혜는 머리가 좋은 사람, 지식이 많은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잘 이해하고 또 풍성한 사랑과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지혜를 가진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직하게 그냥 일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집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지혜가 넘쳐 흘러서 어떤 일이든지 지혜로 판단하고 또 하나님의 마음으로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이 자격이 주어진다는 것이었죠. 또 세 번째로 칭찬 듣는 사람입니다. 칭찬 듣는 사람은요, 믿음과 충성이 철저하게 검증되어서 교회에서 평판이 좋은 성도를 가르치는 말이지요. 나 자신은 어떤 사람인지 좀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칭찬받는 사람인가? 아니면 말을 듣는 사람인가? 이렇게 집사의 자격 조건에 대하여서 세 가지로 알아보았습니다. 현재 직분자의 자리에 있는 분들 계십니까? 그렇다면 내가 그 직분에 맞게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뒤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직분을 쉽게 받은 것 같지만 절대로 쉬운 자리가 아님을 깨달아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직분에 맞게 살아내기를 노력하고 힘쓰는 우리 동광제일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부부는 닮는다고 합니다.
왜 닮는다고 합니까? 함께 보고 또 함께 하고 함께 동행하고 함께 생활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누구를 닮아야 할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겠죠. 오늘 모이신 모든 성도님과 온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과 함께 보고 함께 동행하며 세상 속에서 닮았다는 소리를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누가 뭐라고 해도 너는 예수쟁이라는 말을 들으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예수쟁이라는 소리를 듣는 저와 그리고 또 여기 모이신 모든 성도님, 그리고 우리 동광제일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실 때요, 이렇게 기도하실